얘는 그냥 이기지. 자, 땅은 오래돼야 세지는 거지만 악은 그 오래됨을 기다릴 수 없어요. 자, 우리의 삼형제 남았거든요. 나이스. 나이스. 이거거든. 정타 월급 정보. 오, 야, 뭐야. 베이비 각인데? 이거 베이비 각인데요? 가보리도 각이고 베이비도 각이고 이거 둘 다 가야 될 것 같은데. 일단 B도 가라르 지역이에요. 안경? 어? 잠깐만. 나 아까 B 아, 어? 어? 잠깐 이러면 오베이비 가야겠죠? 지금 네 마리거든요? 일단 그러면 오랩까지 가서 찾아봅니다. 어, 토게피 나왔다. 헉, 미친. 오, 오베이비가 이런 천운을, 어, 이런 천운을 타고 나온 오베이비. 이거 앞라인에다가 원거리 포켓몬 놔두고 뒷라인에 근접 포켓몬 놔둬서 좀 최대한 딜 로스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친구 약한, 아, 잠깐만. 이 친구가 나 이길 것 같은데? 피존이랑 삐삐 있는데 나 이겨주면 안 되나? 아우, 너무 세다. 너무 세. 네. 아, 네 마리라. 어, 네 마리라 그럴 수가 있지. 일단 한 판은 뭐. 아, 그래도 칠까진 가는 건 좀 그렇고 어차피 못 갈 것 같거든요. 이자가 없어가지고. 야, 사, 야, 이거 이 조합이 오베이비 사 페어리 삼 노말 시너지 좋다. 시너지는 야물딱지다. 일단 여기서 뭐 어떤 게 나오느냐가 좀 중요한데 일단 갸라도스 라운드까지는 최대한 지겠습니다. 어차피 지면은 알은 나오니까. 음. 그거 보고 그거 조합으로 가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개굴마르. 어, 개굴마르가 물에다가 악이었나요? 근데 개굴마르가 그 평이 있는데 이게 딱 세 갈래로 싸서 많이들 안 쓴다고 하더라고. 오케이, 일단 쟤는 얼음의 돌을 벌써 갔네요. 낭만 있는 친구잖아. 드래곤의 얼음. 음, 낭만이 있으시네. 저는 져야 좋은 거예요. 져야 좋은 거야. 이기면 안 좋은 거야. 나 순간 왜 이기는 걸 기대하고 있었지? 져야 좋은 겁니다. 오! 악비아르. 잠깐만. 악이 두 개야. 이러면 악 쪽으로 좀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괜찮은데? 그렇게 가볼게요 한번. 이번에 어차피 질 거잖아. 그러면 거기서 나오는 알을 저 악을 주는 거야. 아, 미쳤다. 아, 미쳤는데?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죠?
제발. 좋은 거? 이 드라꼰? 잠깐만, 이러면 이러면 자, 사막 갑시다. 어. 드라꼰한테 일단 악 줄게요. 어, 이거는 악을 가야 되니까 저 위에 있는 거 이거 먹겠습니다. 이거 달려. 어떤 게 나와도 상관없어. 지금 이미 메인은, 우리 악의 메인은 세 마리예요. 어, 우리 악의 메인, 악에서 메인은 지금 세 마리입니다. 보자. 후파 아니면 화강돌? 앞라인 후파 줄게요. 어, 앞라인 후파 주고 오악 시너지 나왔습니다. 아직은 너무나도 나약해 보이지만 조만간 겁나 세질 거임. 근데 지금도 셀 수도 있어. 아, 저거 앞에 애한테 템 몰아줬구나. 조건빵이랑 삐삐 인형. 괜찮습니다. 이제 다들 그냥 제 앞에 무릎을 꿇을 거예요. 음. 지금의 수모? 나중에 진짜 다 돌아온다 너네. 큰일 났다. 일단 안경 먹어주겠습니다. 이거 악시너지 때문에 줘야 돼요. 일단 어둠의 돌 넣어주고요. 근거리. 일단 악비아르한테 넣어주고, 아니야, 저것도 넣어줘. 어, 넣어줘. 악비아르한테 넣어주는 게 맞지. 어차피 나중에 악괴수, 드래곤, 악시킹을 원한다면 저게 맞습니다. 어, 개굴마루 치나? 개굴반장씨. 와우. 아, 이거 너무 사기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아, 이거 너네가 날 못 이길 것 같은데. 저 뒤에 뭐야, 대구리 저거. 개구리가 공속 증가가 안 해가지고 저거 의미 없어요. 저렇게 하는 거. 개굴반장 좋다. 개굴반장 좋다. 아이고, 야, 근데 아, 앞에 늑장이가 기가 막히게 버티네. 늑장이 사기 인정. 늑장이의 별의 가루 사기. 오케이, 악비아르. 드라꼰이 뒤에서 좀 딜 좀 야무지게 달 수 있게끔. 보니까 드라꼰이 좀 최대한 나중에 그걸 하네. 그리고 우리 썸네일을 위해서, 어, 썸네일을 위해서 다리 배치를 좀 하겠습니다. 와, 잠깐 뭐야. 아, 잠 악이라서 <laughs> 아니, 악이라서 어디를 봐야 될지 모르겠어요. 진짜 이쪽 저쪽 다 봐야 돼. 오케이. 자, 드레 런치로 진화했고요. 도로아, 얘도 악이네. 악이 되게 많네 이번 판. 빨리 레벨업해서 고스트라도 늘려주던가 뭐 해야겠네.
보자. 와. 아니 애들 움직임이 미쳤어요. 뭐 버틸 수가 없게끔 금방 그냥 다 녹아버려. 아, 그 베이비 덱의 진짜 뽕맛이 이런 게 아닐까? 알통몬 구경 왔누. 아까 너무 금방 녹았어? 음, 너무 금방 녹아서 구경 왔구나. 아, 약화의 저주. 치명타 피해. 잠깐만 이거 나이스. 야, 드레런치 보여준다. 야, 드레런치가 보여줍니다. 드레런치가 템 줬더니 은근 딜 야무지게 넣어요. 저 스킬에도 아마, 아, 스킬에는 안 들어가는구나, 저 피해량이. 음, 그래도 오케이. 악비아르 진화했고요. 든든스. 근데 드레런치 저 초점 렌즈를 잘못 줬어, 템을. 음, 초점 렌즈로 갈 거였으면은 그 치명타에 그, 그 스킬에도 치명타 입히는 거 그걸 갔어야 되는데 좀 잘못 간 감이 없지 않아 있지 않나. 와, 진짜 녹이는 속도 보소. 악시너지 두 개밖에 없는데 요거 들어가야 된다. 진짜 무조건 들어갑니다. 갑니다. 가자. 나이스. 뭐가 떠야 된다 이런 건 없어. 아, 이벨타르. 이벨타르 뭐 쓰면 되니까. 근데 이벨타르 아쉽긴 한데 행복의 알 일단 개굴 닌자 주고요. 그 옆에다가 이벨타르. 비행 시너지 있으니까 민용이 낫긴 하겠다. 어, 만났네. 바로 만났네. 격투. 뭐야? 뭐야 뭐야? 아니 애들 막 순삭 당하는 것 같은데? 야, 이어롭이랑 뭐야 지금? 기력의 띠, 아니 기력 덩어리 있는데도 다 녹았어요 지금 애들. 야, 죽이는 속도가 말이 안 되는데? 일 등 잡은 거예요 지금 일 등. 아, 저것도 좋네요. 오케이, 마지막으로 드래펄트로 진화해서 이거 진짜 못 막습니다 지금. 진짜 운이 좋아서 겹치긴 했는데 만약에 겹쳤는데 다른 거 하나가 또 나왔을 때 그거를 시너지 맞춰가지고 이렇게 뭐 악의 돌 혹은 뭐 물의 돌을 줄 수도 있는 거고. 얘는 그냥 이기지. 자, 땅은 오래돼야 세지는 거지만 악은 그 오래됨을 기다릴 수 없어요. 어, 오래됨을 기다릴 수 없어. 가자 가자. 진짜 너무 세다. 드래펄트가 진짜 세네. 아, 이거 이빨 먹어야 된다. 이빨. 어, 이빨 먹어야 됩니다. 이거 이빨 먹어야 돼요. 어, 악템을 줘야지. 어, 나 악템 줘야지. 이거 개굴닌자 줍시다. 어, 야, 자만칼 못 참죠. 자만칼 못 참고요.
오케이. 개굴 닌자도 이제 활약하거든요. 개굴 닌자도. 개굴 닌자 저 스킬 좀 이상하다. 막 날아가는 거 진짜 좀 이상해. 이거 이기나? 자, 우리의 삼형제 남았거든요. 나이스. 우리 남은 삼형제 이거지. 우리의 삼형제가 다 해주고 있어. 지금 피해량 보시면 삼형제가 모든 걸 하고 있다. 이거 하, 레벨업 쳐서 있다가 자만칼까지 넣어주면은 베스트긴 할 것 같은데 일 등도 지금 피가 팔십오고. 아니야, 지금 가야 돼. 지금 가. 일 등이니? 어, 일 등 만났어요. 때마침 일 등한테 지금 야무지게 본때를 보여줍시다. 그렇지. 일 등 지금 한 마리 빼고 다 살았어. 와, 저기에 아홉 개 템을 다 줬어. 아, 에버라스 뽑는 건 아닌 것 같아. 어, 의미 없는 것 같아요. 오케이, 자만칼은 나이스. 자만칼 좋고. 지금 쓰는 것만 써서 가겠습니다. 지금 이제 보면은 어우야. 와, 진짜 세. 진짜 말도 안 되게 센데? 저 이제 애들이랑 피 비슷해졌어요. 오케이, 디에드 삼삼들의 전에 좋고 민용도 있어가지고 그냥 뭐가 있든 상관없어. 어차피 저게 메인은 아니라서. 와, 잠깐만. 뭘 봐야 되냐. 이거 너무 볼 게 많아가지고 봐야 될 애들이 너무 많아요. 메인 세 마리 있죠. 드래펄트, 개굴닌자, 악비아르. 오케이, 절참각, 절각참 좋고요. 이벨타르한테 넣어주고 절각창을 옆으로 옮겨주면은 베스트다. 그렇지. 돈 많아 많아 많아. 막 써도 돼. 어차피 끝났어. 얘네 나 못 이겨. 다 이겼어요 얘. 음, 절대 못 이김. 어떻게 이길 건데. 이어롭 나온다고 어떻게 할 건데 지금. 나오자마자 죽습니다. 그냥 터져버려요. 마샤도우는 왜 터져 있는 거야? 마샤도우 피 사십칠 넣고 터졌어. 불쌍한 친구. 우리 일 등 친구 지금 삼 등까지 내려갔죠? 아, 딥상어동 그만 나. 오, 오케이. 자만칼. 오케이, 자만칼. 오? 오케이. 연막탄 있으나 마나죠. 어, 연막탄 있으나 마나입니다. 자, 일단 컷. 이제 마지막, 마지막 판. 이거 자만칼. 오, 절각. 잠깐만, 이거 뽑을 수 있다. 얘도 필요 없어. 하나만 봅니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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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메타몽 하나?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여차하면 한카리아스 버릴 수도 있는데 제발요. 제발. 아오, 안 나온다. 씨. 제가 절 못, 못 이겨요. 그냥 죽어버려. 박스 배치 의미 없어. 저렇게 하는 거. 뒤로 다 들어가잖아. 아, 진짜 세다. 여러분들, 이것이 베이비덱. 여러분들이 <laughs> 원하는 베이비덱 아니었겠지만 이렇게 또 진짜 야무지게. 아, 오케이, 여기까지.